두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도 활동하면서 김연아 선수를 처음 뵙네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그렇게 티비를 통해서 정말 저에게 기쁨과 환호성을 불러일으키게 했던 아, 김연아 선수, 먼저 참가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에도 이곳에 왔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작년만큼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 부상 조심하시고 꼭 어, 한계를 뛰어넘는 어, 시간 되시고 또 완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연아 선수 요즘 많이 바쁘실 텐데 어떻게 지내세요?
어, 일단 평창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아서 홍보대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어, 또 다빈 선수처럼 후배 선수들 또 어, 안무 같은 것도 자주 지도하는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네, 김연아 선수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최다빈 선수 인터뷰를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최다빈 선수는 올해 이월 삿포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는데 아시안게임 피겨 금메달은 우리나라 최초라고 합니다. 저희도 우리 최다빈 선수의 금메달 기운 한번 받아볼까요? 자, 우리 최다빈 선수 출발하는 언니 오빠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 최다빈입니다. 어, 오늘 연아 언니와 함께 이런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뉴발란스 런온 서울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 안전하고 즐거운 레이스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네. 박수 한번 더 크게, 예, 들었어요.
사실 내년 초에 동계올림픽이 있고 이제 곧 피겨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 최다빈 선수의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 어, 어떻게 계시죠, 앞으로의 계획?
평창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천십칠 뉴발란스 런온 서울 출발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김연아 선수와 최다빈 선수와 함께 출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출발 전에 마지막으로 러닝화 끈 그리고 참가 번호표 등 최종 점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